이제 바울이 밀레도에서 떠났죠. 그래서 거기서 <clears throat> 다 크게 이 말을 한 후 무릎을 꿇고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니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더욱 근심하고 배에까지 그를 전송하니라. 밀레도에서의 그 작별하는 장면인데요. 그리고 이제 하여튼 또 삶은 계속되잖아요. 아무리 좋은 일이 있어도 그 일이 계속될 수도 없고, 아무리 슬픈 일이 있어도 그 일이 또 무한정되지는 않습니다. 모든 것이 다 변하거든요. 모든 것이 변해요. 오늘 날씨가 엄청 변했죠. 야, 이거는 정말 거의 사기에 가까운 <laughs> 그렇게 그냥 막 당장 그냥 어떻게 더위에 더 이상 어떻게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 그런 날씨가 있더니 또 이렇게 막 <clears throat> 뭐 갑자기 눈이 오고 얼음이 언 것은 아니지만 체감상으로는 이렇게까지 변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엄청나게 기온이 이제 내려갔어요. 일단 모든 것이 변합니다. 가만히 있는 것은 죽음은 이제 존재가 더 이상 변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것인데, 살아있는 존재들은 모든 것이 변하죠. 모든 것이. 보이는 것도 변하고 보이지 않는 것도 변하고 모든 것이 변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이 작별이라고 하는 그런 큰 슬픔이죠. 헤어지는 건 슬픈 일이니까. 그래서 그렇게 작별을 하고 우리가 그들을 작별하고 배를 타고 이제 또 가죠. 배를 타고 또 가서 고스라는 곳으로 갔고, 그 다음에 이튿날에는 이제 로도까지 갔고, 지금도 이 로도라는 곳이 있더라고요. 이쪽 지역에 그 밧모섬 가는 그쪽 여정에서 보니까 로도행, 뭐 여객선 뭐 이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이쪽으로 가는 배가 있구나. 로도에 이르러 거기서부터 이제 바다라라는 곳으로 이제 갔다는 거예요.
바다라로 가서 거기서 베니게로 건너가는 배를 만나서 타고 가다가 이렇게 되지. 그러니까 이 바다라까지는 소아시아 연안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뱃길인데요. 이제 이 바다라에서 베니게로 건너가는 것은 이제 큰 바다를 건너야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지도를 보면은 이 소아시아 연안으로 이렇게 배가 가다가 이제 구브로 섬을 지나서 지중해죠. 지중해를 건너서 이 팔레스틴 쪽으로, 뭐 거기가 이제 베니게는 페니키아라는 말인데, 이 페니키아 쪽으로 이렇게 건너가는 배, 이거는 작은 배로는 못 갑니다. 큰 배를 타고 가야 이제 건너거든요. 그래서 큰 바다는 큰 배를 타고 가야죠. 큰 바다를 가는데 작은 배로는 풍랑이, 이 연안에 있을 때는 작은 풍랑이 일지만은 큰 바다로 가면 큰 풍랑이 일 수 있는데 작은 배로 가다 뒤집어 버리죠. 바로 뒤집혀서 견뎌낼 수 없기 때문에 큰 바다를 건널 때는 큰 배를 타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도 작은 일은 작은 일대로 감당할 수 있지만 또 큰 일은 큰 믿음을 갖고 감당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한숨을 좀, 숨을 좀 크게 쉬고 이제 그렇게 대처해 나가야 될 그런 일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바다라에서 거기서 이제 이 예루살렘으로 가야 되는 그런 길이었는데, 지금 이 배가 예루살렘에서 제일 가까운 항구는 가이사랴 항구거든요. 그리로 가는 배가 있었으면 좋았을 겁니다. 이제 그러면은 제일 좋았을 터인데, 형편이 뭐 그렇게 임의로 선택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베니게로 건너가는 배를 만났다. 그러니까 지금은 뭐 우리가 어디 뭐 여기서 대구나 뭐 광주나 뭐 이렇게 가는 버스들이 자주 있잖아요. 이 당시에는 뭐 그렇게 자주 있을 수 있는 형편이 아니고 사람의 왕래가 그렇게 많은 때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 바다라까지 왔는데, 그 다음에 이제 지중해를 건너 큰 바다를 건너서 가야 되는데, 그때 이제 이 배가 주로 이제 화물선이었을 것입니다. 무역하는 화물선, 이거는 뭐 한 달 만에 있을 수도 있고 뭐 두 달 만에 있을 수도 있고 이런 것이기 때문에 그거를 선택을 할 수 없고, 거기서 마침 만난 배는 베니게로 건너가는 그 배를 이제 만나게 된 거죠. 그래서 베니게로 건너가는 배를 만나서 타고 가죠.
그래서 구브로를 바라보고 이를 왼편에 두고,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구브로를 왼편에 두었다는 것은 이제 큰 바다로 나가고 있다는 그런 상황을 가리키는 거예요. 구브로가 오른편에 보았다면 해안 쪽으로 배가 가는 것인데, 구브로 이 섬이잖아요. 큰 바나바의 고향이기도 했고, 지금 이 구브로 키프로스라고 또는 사이프러스라고 부르는 섬인데, 이 구브로를 왼편에 두었다는 것은 이제 큰 바다로 가고 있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구브로를 바라보고 이를 왼편에 두고 수리아로 향하여, 수리아는 지금 이제 시리아를 수리아라고 불렀는데, 수리아 안디옥, 시리아가 큰 지역입니다. 큰 지역이고 그 중에서 안디옥이 있었던 거고요. 수리아로 항해하여 두로에서 상륙했다. 그래서 두로가 무역항으로는 아주 큰 항구였습니다. 에스겔서에서는 이 두로가 거의 사탄을 가리키는 말로 그렇게 묘사되어 있어요. 그 정도로 두로가 좀 번영했던 그런 도시, 항구 도시였던 것으로 되어 있는데, 그 이후에는 뭐 좀 이제 망해서 아주 지금은 작은 그런 곳인데, 이 바울 당시에도 두로가 이제 무역항으로는 좀 큰 규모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배가 바다라에서 출발을 해서 두로에 상륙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두로는 아주 예루살렘으로 보면 굉장히 북쪽이거든요. 예. 구약성경에 보면은 그 두로와 시돈, 거기 이세벨의 고향이잖아요. 아합왕의 부인이었던 그 이세벨, 그 여자가 두로와 시돈 지역의 시돈 출신이죠. 아주, 이스라엘로 보면은 북쪽, 저 북쪽에 있는 곳인데, 이제 거기까지 배가 글로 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두로에서부터 계속 이 돌레마이, 가이사랴, 예루살렘으로 이어지는 그 길을 가게 되는데, 두로에서 상륙하니 거기서 배의 짐을 풀려 함이로라. 그래서 이게 무역선이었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이제 이 소아시아 지역의 물건들을 두로에다가 팔고, 뭐 두로에서 또 물건을 실어서 이제 돌레마이나 가이사랴 또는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여정에다가 또 물건을 나르고 뭐 하는 그런 배로 이제 그렇게 보이죠. 그래서 두로에서 상륙하니 거기서 배의 짐을 풀려 함이로라 그랬고요.
두로에 도착했을 때 4절에 제자들을 찾아 거기서 이래를 머물렀다. 그러니까 두로에도 이미 이제 제자라고 일컬어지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형제들이란 말은 이제 막 믿기 시작한 사람들을 가리킬 때 이제 형제들이라고 그렇게, 그러니까 적어도 이 유대교는 아닌 기독교가 된 사람들을 형제들이라고 불렀고요. 그 기독교인들 중에서 그래도 더 좀 훈련도 받고 잘 믿는 사람들을 제자들이라고 그렇게 불렀습니다. 그래서 이 마테타이라고 하는 이 제자들을 찾았다 그러니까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두로에 제자들이라고 일컬어질 만한 믿는 자들이 거기 있다 하는 것을 바울 일행이 알고 있기 때문에 두로에서 제자들을 찾아 거기서 이래를 머물렀다. 그 구로가 구약에서는 아주 이 우상의 도시, 타락한 뭐 그런 개념으로 되어 있었는데, 하여튼 감사하게도 이 바울 사도행전에서는 제자들이 있는 곳, 그렇게 여겨지는 그런 땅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이제 봉천동에 살잖아요. 예전에 봉천동 하면은 그 이미지가 있었잖아요. 뭐 어려운 사람들이 사는 곳, 뭐 달동네, 뭔지 이런 이미지가 많아서 오죽했으면 동 이름까지 바꿨잖아요. 봉천 1동, 2동, 3동 막 이렇게 됐다가 지금은 우리 이름 여기 행운동, 뭐 청룡동 뭐 이렇게 이름을 다 바꿨는데, 두로라고 하는 곳이 구약에서는 그런 도시로 여김을 받았는데, 이제 이 바울 때는 제자들이 사는 곳, 그렇게 이제 여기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여김을 받는다는 이유가 있을 것이고요. 그래서 그렇게 여김을 받는다는 것은 참 감사한 일이고, 그래서 우리 이 봉천동, 우리 행운동의 광동교회가 어떻게 여김을 받느냐 하는 거 중요한 일이잖아요. 예. 그래서 그 교회 가면 그래도 뭐가 있고 뭐가 어떻게 되고 하는 그런 좋은 그렇게 여김을 받는다면, 지금 우리가 화장실 어떤 분이 굉장히 고생하고 계신데요. 화장실 우리 교회 이용하는 사람 정말 많습니다. 그분들 다 나름대로 사정이 있어서 여기까지 이제 오는 것인데요.
그런 것을 비롯해서 뭐 선교사분들에게는 또 광동교회가 도시에 그 게스트하우스가 있어서 선교관이 있다 하는 것도 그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으로 이렇게, 보통 선교관이 아주 저 외지에 있어갖고 도시에서 일을 보기가 어려운데 그렇게 여김을 받는 것도 감사한 그런 일이고요. 또 교회 문이 열려 있어서 언제나 와서 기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도 감사한 그런 소식들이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두로에서 상륙해서 이레를 머물렀다. 이게 이제 바울이 지금 바쁘잖아요. 오순절 전에 예루살렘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서 두로에서 이레나 머물렀다니까 한편으로는 좀 바쁜 그런 시간이었을 터인데 배 여객선, 이 무역선이기 때문에 짐을 내리고 또 싣고 하는 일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이 정도 시간이 이제 필요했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제 그 기간 동안에 두로에 있는 제자들을 만나서 그들과 교제하고 했던 그런 특별한 기간이었겠죠. 일부러 마련하기는 어려운 기간이었을 터인데 이제 뭐 배가 그렇게 되니까 우리가 이 기간에 두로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예배도 드리고 뭐 말씀의 교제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이 그 기간에 있었을 것이며 특별한 기간이죠. 그래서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이것도 계속 있었던 일이잖아요. 성령께서 어떤 그 말씀을 주시는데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근데 바울은 이미 그 더 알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야 된다라고 알고 있었던 것이고요. 이 두로에 있는 제자들은 성령의 감동이 어디까지 왔냐면 가지 말라 하는 데까지 온 거예요. 그런데 이 바울은 그 이상을 알고 있죠. 그럼에도 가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께서 성령의 뜻을 분별하는 것이 다 똑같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해석하는 그것은 이제 각자가 다 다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여러 날을 지내는 우리가 떠나갈새 그들이 다 그 처자와 함께 성문 밖까지 전송했다. 굳이 처자라 그랬어요. 처자. 처자는 그 아이들까지 그런 뜻이잖아요. 아이들까지. 두로에서 일주일 지내고 이제 가야 될 때가 되니까 그 아이들까지 와서, 부인과 아이들까지 와서 그 부두에서 서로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이렇게 서로 작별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다른 곳도 아니고 두로에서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상의 도시였고 좀 아주 그렇게 안 좋았던 곳으로 여겨졌던 그 두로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을, 마치 밀레도와 같은 그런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요. 그래서 6절에 서로 작별한 후 우리는 배에 오르고 그들은 집으로 돌아가니라. 이렇게 그려보면 참 아름다운 그런 모습이잖아요. 하여튼 두로에서 있었던 이 아름다운 역사가 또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바울 일행이 이제 소아시아를 떠나서 지중해를 건너서 이제 두로에까지 이르게 되었고, 두로에서 제자들과 믿음의 교제를 나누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들을 저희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여기저기 머물게 되지만 머무는 곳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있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한 주간을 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한 주간이 복되게 하시고 또 노회도 있고 또 성지순례도 있고 한데 하나님 모든 시간 시간마다 주의 은혜가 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는 그런 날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윤미영 권사님 또 이 수술하는 일에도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고 또 영육간에 곤고한 환우들에게 하나님 크신 은총을 내리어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주님의 공의와 정의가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전쟁과 기근과 질병과 재난의 땅들 가운데 주의 긍휼하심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의 기도 가운데도 은혜 내려 주시기를 간절히 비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